자, 이번 영상은 콜투 제작 영상입니다. 664 띄우겠습니다. 일단
아니, 그 텐션이 왜 이렇게 낮아?
룬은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M, 랄, 말, 이스, 옴룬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오서클이 공수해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하루 11, 아, 오소크리 줄게. 자,
오서클이. 자, 오서클이 공수 지금 받았습니다. 노노작.
제발.
자, 지금부터 바로 갑니다.
제발, 제발. 11, 111,
자, 664 갑니다, 지금. 자, M룬 한 개 박았습니다.
내 예상 2 1
자,
1 1 1 1 1 1
M, 랄, 랄, 자, 말,
2 2 1 2 5도만 떠도 된다.
자, 이슷. 자, 과연, 자, 664가 뜰 것인가, 과연. 자, 함성, 함성, 응원의 함성.
1 1
5도만 떠도 된다.
기대하지만 1이다.
어?
이기주?
오케이, 444.
어? 어, 444 괜찮다. 선방 쳤다.
444 괜찮네.
오케이, 444 선빵. 오케이, 664인데 지금 마이너스 2이네요. 4만 다. 한편 지금 하면 된다.
이게 목소리 나간 거 아이가 아니야.
자, 한번 보여줄, 야, 이거 한번 보여줄 테니까 보고 줘야 된다.
아니, 그렇게
아, 한번 더 줘봐봐.
이거 끝났다.
바닥에.
아, 진짜 보고 줘야 된다.
바닥에 줘봐. 어, 바닥에 줘봐.
줘봐봐, 줘봐봐.
보고도.
바닥에 줘봐.
아, 잠깐만.
아!
아, 씨발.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아, <laughs>
아, 씨. 저 새끼 먹는 거 왜 이렇게 빠르노, 이거.
아니, 이 새끼 이거, 이 망깐나.